진짜 그 많은 걸 지금 알바비 안 줘서 그래? 알바비 줄 테니까 그냥 자동으로 틀어. 어차피 니네만 볼 거 아니야. 물론 또 안 보기도 하지만 거기다가 에? 예, 제율 보세요. 그 저게 깨져가지고 글자, 더군다나 저거는 아이폰이라 글자도 작아. 이 손가락이 선생님 두껍잖니. 제율이라 그랬더니 지율로 썼는지 더군다나 깨져가지고 글씨도 잘 안 보여. 그래서 이해 좀 해줘요. 자, 그러면 요거에 얘가 요렇게 돼 있어. 풀이법 똑같다는 거야. 봐봐, 똑같잖아. 그러면 고등학교는 두 가지 관점에서 봅니다. 얘도 있고 얘도 있는데 이런 게 나와요? 안 나와요. 근데 2차는 나옵니다. 2차는 배운 적이 없어요. 자, 2차 부등식, 부등식 종류가 그거야. 그냥 1차 부등식, 부등식, 2차 부등식, 2차 부등식은 이런 거지. 오히려 2차 부등식이 더 쉬워요. 이게 이렇게 하면 방정식인데, 아, 이렇게 됐어요. 요거 어떻게 푸냐 이거야. 쉬워. 이건 오히려. 그래서 얘 풀이할 때는 이거를 직접, 이거 물론 이제 풀이법이 그냥 풀어도 되고, 식으로 아니고 뭘로 풀어? 얘를 2차 함수로 풀 수 있지. 왜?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는 맥이 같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를 뭘로 풀겠다는 얘기야? 그림으로 풀어요. 그림 6개만 기억하면 이거는 답 구하기가 너무너무 쉬워요. 근데 야가 문제가 돼요. 1차도 그렇다고 버릴 수는 없잖아. 그래서 1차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를 아까 2x 플러스 3 이렇게 있는 거를 얘를 이렇게 바꿔놓고 풀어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풀어야 돼요. 그러면 요까지는 똑같아. X가 얼마야? 요렇게 풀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왜 그렇죠? 요 A가 누군지 몰라요. 여기가 만약에 음수면 방향이 바뀔 거고, 요게 양수면 그대로 될 거고, 얘가 0이면 답이 달라집니다. 그것만 다뤄달란 얘기야. 이거 어려운 건 아니야. 자, 그럼 한번 간단하게 해볼게. 이렇게 하니까 너무 어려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놓고 풀어볼게. 자, 얘 풀으래. 그러면 첫 번째, 너가 양수인지 음수니까 내가 정해야 돼. 내가 a-2는 양수. 아, 그러면 숫자 문장은 이건 같다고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답이야 이게. 요거 대신에 요것만 써주면 돼. 자, 두 번째. 아, 이거 음수일 수도 있지 뭐. 음수면 어떻게 돼?
부호 반대.
방향을 반대로 바꿉니다. 알아요 그건? 그게 4% 다른 점이야. 방향이 바뀌어요.
이렇게 돼요? 근데 얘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니까 뭐인 경우 있어? 0인 경우 있죠. A가 2인 경우. 그러면 0이니까 계산을 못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다른 점이야. 여기 0이니까 계산할 수 있어. 여기가 만약에 여기도 조건에 따라 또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여기서 또 조건을 또 따져야 돼요. 자, 첫 번째 b-3이 양수야. 두 번째 음수야. 아니야. 얘가 0이 될 수도 있어. 자, 그럼 양수면 여기가 0이고 여기 양수. 그럼 뭐야? 해석해봐. 여기는 0 곱하기 x, 여기는 이름하여 양수. 어떻게 돼? 맞아, 틀려 이거.
틀려.
자, 여기다 1 넣어봐. 맞네. 2도 맞네. 2.5도 맞네. 왜? 양수보다 무조건 0은 작아요. 그 뭐야? 마이너스 2도 되고 마이너스 5도 되죠? 그럼 뭐라고 해요?
네.
모든 x예요. 모든 실수 다 돼요. 그럼 이번엔 여기가 0보다 작아. 그러니까 음수야. 여기다 넣으면 이건 0이야. 0이 음수보다 작은 경우는 있어 없어? 그 여기 해가 없다. 여기가 0이면 이런 경우는 있어 없어? 여기도 해가 없다. 그게 판단이야. 한 번 더 할게. 0 곱하기 x가 이렇게 돼 있어. 물어볼게. 1도 돼 안 돼?
돼요.
돼요.
2, 마이너스 2, 3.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모든 수야. X는 모든 실수라고. 이렇게 있어. 0 넣어도 안 돼. 어떤 걸 갖다 넣어도 4보다 큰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해가 없다. 이거야. 이거는 어디서 했냐면 부정방정식에서 사실 했던 거예요. X는 1 되죠? 2도 되죠? 마이너스 이것도 모든 수예요. 그래서 이것만 고민하면 돼요. 그리고 문제 풀이하다 보면 아, 이거는 좀 느끼게 돼요. 설명이 된다는 게 아니고 설명이 다 돼서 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면서 여기는 습득을 하셔야 돼요. 문제 풀면서. 자, 그러면 부등식에 대한 근본 원리를 좀 물어볼게. 크다 작다의 기준은 어떻게 할 거야? 자, 2가 커, 3이 커? 그럼 얘를 알아내려면 A하고 B 중에 누가 큰 걸 알아내려면 어떻게 하면 돼? 빼보면 알아. 빼서 이렇게 되면 A가 큰 거고 큰 거네. A 빼기 B가 이렇게 됐어. 그럼 아, B가 큰 거네. 뺐더니 0이 나와. 아, 이거 똑같은 거네. 근데 뺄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여러분이 아는 거 할게요. 2루트 2하고 3 중에 어떤 게 더 커요? 언뜻 보면 2루트 2가 커 보여요. 실제는 3이 크죠? 어떻게 알았죠? 루트 씌워서요? 아닙니다. 씌우는 게 아니라 제곱해서 따져봐요. 얘를 제곱하면 얘 얼마예요? 8이고 얘를 제곱하니까 9니까 아, 그럼 너 이렇게 되는구나. 빼서 안 되면 제곱하는 거야. 빼서 안 되면. 그러면 빼서도 안 되고 제곱해서도 안 되고 그럼 그런 경우가 과연 있을까? 있죠. 잘 보세요. 2의 30제곱이 있고 3의 20제곱이 있어요. 누가 더 커요? 아, 그럼 뺄까요? 빼봐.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러면 제곱해봐? 더 커져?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누가 큰지 알아내야 돼. 누가 더 커?
30.
요거는 분명히 누가 더 큰지는 이건 중학교 1학년 때 했어요. 누가 더 커요? 누가 더 커? 유리. 3의 20제곱이요. 2의 30제곱이요. 얘를 30번 더 곱했는데 어떻게 얘가 커? 얘가 더 큰 거 아니야? 어떻게 해? 예, 이거를 나눈다고 그래요. 3의 20제곱과 2의 30제곱을 나눴더니 얘가 10제곱이 되고 요게 8이고 요게 9야. 그럼 1보다 작아. 그럼 요거 양쪽에다 곱하니까 이거 이렇게 되네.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첫째 빼라.
빼라.
빼서 크기가 나와. 그럼 그걸로 따라가면 되고 그게 안 될 때는 제곱도 해봐. 자, 고등학교 문제였는데요. 루트 2 더하기 루트 7 하고 루트 3과 루트 6, 그 다음에 루트 5와 루트 5, 루트 2와 루트 5 중에 여기서 제일 큰 게 누구야? 이렇게 물어봤어. 이거 규칙 알겠어?
2.
누가 제일 커? 여기서 빨리 얘기해봐.
2 더하기 루트.
2 더하기 루트 5? 응? 어떻게 그거야? 응? 얘를 제곱합니다. 그럼 2하고 7이니까 9에다가 2 루트 14예요. 요거 제곱하면 9에다가 2 루트 18이에요. 요거 루트 4로 바꿔요. 요거는 9에다가 플러스 2 루트 20. 다 똑같은데 14, 18, 20이니까 누가 제일 커? 이게 제일 커. 요렇게 물어보는 것도 있다고.
알았어?
네.
규칙 찾아야 돼.
네.
이게 언뜻 보면 규칙이 없는 것 같지? 2 더하기 7하고 3 더하기 6, 4 더하기 5가 다 하면 그건 9야. 그거 찾아내는 문제야. 그리고 요거 봐. 27, 36, 45. 보여?
네.
9단이야. 9단을 얘기하고 있다고. 근데 그걸 못 보니까 못 찾는 거라고. 보였어? 안 보였지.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봐? 가끔 그 TV에서 그 하는 거 전현무가 하는 거 중에, 아, 전현무 맞나? 그 뭐 풀이하는 거 있었는데 얼마 전까지 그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프리한 식구요?
어, 프리한 식구인가 뭐 거기에서 잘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막 문제 풀고 똘똘한 애들 나와가지고 했던 거. 그 기억이 좀 안 나나? 자, 응?
문제의 반장?
일단 그 비슷한 거 있어. 그것처럼 그런 규칙을 잘 찾아내는 애들이 있어요. 이 수학도 그런 거 잘 찾으면 찾는 거야. 그래서 뭐 한다? 뺀다. 자, 그러면 이번에 거기 봐. 116쪽. 부등식의 기본 성질 세 개가 있어. 요 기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제일 큰 놈, 중간, 중간하고 제일 큰 놈. 이렇게 되면 자, 큰형, 둘째 형, 셋째. 물론 이제 어른이 되면 이제 크기가 오히려 둘째가 더 클 수도 있는데 대부분이 어렸을 때는 제일 큰 형이 커요. 중간이니까 아, 이거는 큰 형은 막내보다 크구나. 이런 개념이야. 그거 이해해 달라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B면 양쪽에 자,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 이건 부등식의 성질이죠. 여기다 똑같이 더해도 부등식의 이 부등호의 변화는 없다. 똑같이 뭐 해도 이렇게 할 때 똑같이 덜어내도 변화가 없다. 문제는 곱할 때야. 이거일 때 AC하고 BC를 곱했는데 이렇게 됐어. 그럼 이때 요거는 누구라고? 양수죠. 근데 얘가 이렇게 됐어요. AC와 BC를 곱했는데 이렇게 됐어. 방향이 반대는 뭘 뜻하는 거야? 원래 있던 놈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얘기는 너를 음수를 썼다는 얘기지. 요거 때문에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올 땐 방향이 반대다라고 배웠어요. 맞아요?
네.
자, 요거 C분의 A야. 이건데 그대로 있어. 그럼 뭐야? 아, C는 양수. 이번엔 C분의 A가 이렇게 됐어. 원래 있는 거 이게 반대네. 그러면 C가 뭐다? 음수. 요거 얘기하는 거죠. 요게 제일 중요하죠. 요거하고 요거. 예, 그 얘기하고 있는 게 그 페이지 116쪽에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4번이 제일 중요해요. C가 음수면 방향이 반대다.
그리고 7-2번은 문제 풀면서 하겠습니다. 대신에 기억해야 되는 건 이것만 기억해 주면 돼요. 이게 0이니까 요게 0이잖아 원래는. 근데 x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이거 연립방정식 풀으래. 누구 없앨 거야?
X.
X. 그럼 여기다 2를 곱해.
학생, 이게 그 담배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또 담배 냄새 또 나요?
응. 애들이 중3 남자애들 담배 냄새 많이 난다고 뭐라 하네.
예. 아, 잠깐만 좀 꺼줘봐.
지금 여기 학원 복도에도 이게 지금 나 지금. 여기도.
어제도 나중에.